인류는 항상 미지의 존재에 대한 공포와 호기심 사이에서 이끌려왔습니다. 우리는 깊은 바다와 우거진 밀림, 어둠이 깃든 동굴 속에서 숨어 있을지 모를 괴생명체의 존재를 상상하며 두려워하고 또 매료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가장 안전하다고 방심했던 존재들, 바로 움직이지 않으면서 침묵하는 식물이 우리를 노리고 있다면 어떨까요? 움직이지 않는 것 같던 식물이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하고 평화로운 것 같던 줄기와 이파리들이 탐욕스럽게 먹이를 기다리고 있다면 이보다 더 불길한 상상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만나게 될 이야기는 세계 각지에서 전해 내려오는 믿기 어렵지만 많은 목격담과 기록이 존재하는 식물형 괴생명체, 즉 식물 크립티드에 관한 충격적이고도 매혹적인 이야기들입니다. 중앙아메리카 니카라과의 늪지대, 그곳에는 평범한 식물들과는 전혀 다른 존재가 숨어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 식물의 이름은 바로 뱀파이어바인, 혹은 현지인들 사이에서는 악마의 덫이라 불리는 정체불명의 식물입니다. 겉보기엔 단순한 덩굴 식물 같지만 그 실체는 살아있는 생명체의 피를 빨아들이며 생존하는 흡혈 식물입니다. 이 기이한 식물에 대한 첫 보고는 19세기 말 영국의 저널리스트 윌리엄 토머스가 편집한 Review of Reviews라는 잡지를 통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그는 루시퍼라는 잡지에 실린 한 이야기를 인용하며 니카라과에서 발견된 이 끔찍한 식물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중앙아메리카에서 2년간 식물과 곤충을 연구하던 식물학자 던스턴이라는 인물입니다. 그는 니카라과의 거대한 호수를 둘러싼 늪지에서 연구 중이었고 어느 날 그의 개가 멀리서 크게 울부짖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놀란 던스턴이 급히 그 소리를 따라가 보았을 때 그에게는 이미 정체불명의 덩굴에 온몸이 휘감긴 채 고통에 몸부림치고 있었습니다. 그가 본 광경은 끔찍했습니다. 덩굴은 마치 정교하게 짜인 밧줄 같은 섬유 조직으로 이루어져 개의 몸을 감싸며 점점 조여오고 있었습니다. 현지인 출신 하인들은 이 식물을 보자마자 얼굴이 새하얘졌고 그들은 이 식물을 죽음을 부르는 식물이라며 극도로 두려워했습니다. 던스턴은 개를 풀어주려 노력했지만 이 정체불명의 덩굴은 피부와 살까지 찢겨나가야만 겨우 떼어낼 수 있을 정도로 강하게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는 가까이서 관찰한 결과 이 식물은 대부분의 면적에 개폐 가능한 수많은 미세한 흡입구를 가지고 있었으며 동물이 접촉하면 그것을 열고 피를 빨아들인 후 말라 비틀어버린 잔해는 땅에 버리는 방식으로 먹이를 섭취한다고 추정했습니다. 이후 이 식물에 대한 정확한 학술적 정보는 거의 밝혀지지도 남아있지도 않았으며 과학자들 사이에서도 존재 여부가 논쟁거리로 남았습니다. 하지만 니카라과 현지에서는 여전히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누군가 실수로 이 식물의 덫에 걸리면 다시는 돌아올 수 없다는 내용이 담긴 채로 말입니다.
1882년 남아프리카 줄루랜드에서 활동하던 선교사 G.W. 파커는 괴이한 나무에 대한 보고를 과학저널 네이처에 남겼습니다. 그는 이 나무를 움들레비라 불렀고 그것은 단순한 식물이 아닌 죽음을 불러오는 존재라고 묘사했습니다. 이 나무는 겉보기에는 크고 연약한 녹색 잎을 가지고 있었고 두 겹의 나무 껍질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바깥 껍질은 죽은 채로 늘어져 가고 있었고 안쪽에서는 살아있는 껍질이 자라고 있었으며 가지 끝에는 검붉은 색의 열매가 매달려 있었습니다. 겉모습은 아무리 봐도 이질적이긴 하지만 공포스러울 만큼 위험해 보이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주변에서 벌어지는 일이었습니다. 움들레비가 자라는 땅은 항상 동물들의 뼈들로 뒤덮여 있었고 그 이유는 곧 밝혀졌습니다. 이 나무는 주변에 접근한 동물을 독으로 무력화하고 그 동물들이 썩으면서 만들어지는 영양분으로 자신을 자라게 하는 식물이었습니다. 파커는 이 나무가 뿌리에서 유독한 가스를 분출하거나 알려지지 않은 생물학적으로 해로운 물질을 방출한다고 추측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식물이 위험한 이유는 직접적으로 접촉하면 매우 강한 부식성 액체를 뿜어낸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액체는 피부 조직은 아주 순식간에 녹이며 치명적인 고통을 유발한다고 전해집니다. 옴들레비의 독에 중독된 생물은 먼저 두통과 충혈된 눈, 복통, 설사, 고열을 겪은 후 정신착란에 빠지고 결국 사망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전설이 아닌 실제 사례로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17세기에 선교사 헨리 캘러웨이는 한 마을 사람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옴들레비 나무를 땔감으로 사용한 뒤 그 연기를 들이마신 사람들 대부분이 독에 중독되어 죽었다는 사건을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이 무시무시한 나무에 대해 현지 줄루족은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고 그들은 이 나무 안에는 악령이 깃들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이를 달래기 위해 양이나 염소를 제물로 바치는 의식을 올렸다고 합니다. 단순한 식물이 아닌 신령하고 위험한 존재로서 움들레비는 마치 하나의 신처럼 숭배되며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현재를 기준으로 움들레비는 공식적으로 채집된 표본도 없고 학계에 의해 확인된 생물도 아닙니다. 오직 파커의 당시 목격담과 몇몇 기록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그러나 이 미확인 식물의 전설은 지금도 줄루랜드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지고 있으며 그 숲 어딘가에는 여전히 희생자들의 걸음으로 자라나는 나무가 뿌리를 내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프리카 남동부 해안에 위치한 마다가스카르는 오랜 세월 동안 독특한 생태계와 신비로운 자연 환경으로 인해 탐험가들과 학자들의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섬 특유의 고립된 환경과 풍부한 생물 다양성으로 인해 다른 지역에서는 볼 수 없는 희귀한 동식물들이 많이 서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독특한 자연환경 속에서 마치 악몽 같은 전설이 전해집니다. 바로 사람을 잡아먹는다는 식인나무 이야기입니다.
이 전설은 1881년 독일 탐험가 카를 리슈가 남긴 기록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마다가스카르는 여전히 미지의 땅이었고 리슈는 그곳의 울창한 밀림을 탐험하던 중 원주민 부족인 무코도족과 마주쳤습니다. 잠시 대화를 나누던 중에 부족장은 그에게 특별한 의식을 보여주겠다며 숲속 깊은 공터로 안내했는데 그곳에 서 있던 나무는 그가 보기에도 심상치 않았습니다. 줄기와 가지 곳곳에 굵은 덩굴손이 달려 있었고 마치 살아있는 뱀처럼 천천히 꿈틀거리며 움직이는 모습 같았습니다. 부족원들은 한 젊은 여성을 그 나무 앞으로 데리고 갔는데 그녀가 두려워하면서도 저항하지 않는 모습은 오히려 더 섬뜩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그리고 의식이 시작되자 나무의 덩굴손들은 순식간에 여성을 휘감으며 압박하기 시작했고 그녀는 이내 미친 듯한 괴이한 웃음을 터뜨리다가 결국 그 나무에게 완전히 삼켜져 버렸다고 합니다. 이 끔찍한 이야기는 1924년 미시간 주지사 체이스 오스본이 저서 마다가스카르 식인 나무의 땅을 통해 더욱 널리 알려졌습니다. 물론 이 나무에 대한 표본이나 과학적 검증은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또한 마다가스카르 정부도 이 식인 나무에 대한 존재는 공식적으로 부정하였습니다. 하지만 마다가스카르의 깊은 밀림 어딘가에는 고기를 탐하는 식물이 존재한다는 전설은 지금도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중남미와 아프리카, 그리고 인도양 주변의 섬 등 세계 곳곳에는 숱한 정글과 밀림이 존재합니다. 이런 곳들은 때때로 익숙지 않은 자연환경으로 인해 외지인들에게 두려움과 경이로움을 동시에 안겨주는데 그 중에는 평범한 과학 이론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전설이나 이야기도 존재합니다. 야테바오는 1887년 작가 J.W. 뷰엘의 책 육지와 바다에서 소개된 대표적인 신비로운 식물입니다. 스페인어로 난 이미 널 보고 있다라는 뜻을 가진 이 식물은 굵은 줄기와 기다란 촉수 형태의 덩굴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목격담에 따르면 이 덩굴은 스스로 움직여 작은 곤충과 동물, 심지어 인간에게까지 공격을 가한다고 전해집니다. 야테바오는 먹잇감을 천천히 추적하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순식간에 휘감아 질식시키거나 탈수 상태로 천천히 먹잇감으로 만드는 무시무시한 힘을 가진 것으로 묘사됩니다. 일부 사람들은 밀림에서 종종 행방불명되는 여행자들이 사실 야테베오의 희생자라고 믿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타 다른 식인 식물 전설들과 마찬가지로 이 이야기는 구전과 목격담에 의존할 뿐 과학적 증거는 확실치 않습니다. 고대 전설과 달리 현대사회에서는 대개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은 이야기는 쉽게 믿지 않는 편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실제로 일어났다고 주장되는 사건이 대중의 관심을 집중시키기도 합니다.
2007년 인도 남부 카르나타카주 우피난가디 근처 파드람의 마을에서 일어난 소를 먹는 나무 사건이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그날은 한 목동이 평소와 다름없이 소를 방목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러던 한순간 갑작스럽게 들려온 소의 고통스러운 울음소리에 놀라 달려가 보니 믿기 어려운 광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자기 소 한 마리가 숲 가장자리에 드리운 정체 모를 나뭇가지에 휘감긴 채 점점 더 깊은 숲속으로 끌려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소는 살기 위해 필사적으로 몸부림쳤지만 갈수록 가지들이 강하게 조여오자 도저히 빠져나갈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당황한 목동은 급히 마을 사람들에게 달려가 도움을 청했고 소식을 들은 주민들은 도끼를 비롯한 도구들을 챙겨 재빨리 현장으로 몰려왔습니다. 사람들이 힘을 합쳐 나뭇가지를 베어내는 동안 소의 울부짖음은 점점 약해져 갔습니다. 다행히 가지를 끊어내는 데 성공한 이들은 기진맥진한 소를 간신히 풀어줄 수 있었습니다. 가까스로 목숨을 건진 소는 잠시도 제대로 서 있지 못할 정도로 지쳐 보였고 목동과 마을 사람들 역시 이 믿지 못할 광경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확인해보니 이는 현지에서 필리마라, 일명 호랑이 나무라고 불리던 것으로 이전에도 비슷한 습격 사례들이 보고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지역의 관리 수브라마냐라우가 직접 조사팀을 이끌고 숲을 살펴본 결과 이미 대부분이 잘려나가 일부만 남아있음에도 그 나무는 믿기 힘들 정도로 거대한 덩굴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조사팀은 왜 이 나무가 소를 공격하는 행동을 보이는지에 대해서는 지금까지도 명확한 해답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